근데 박사님, 저희가 이제 또 따로 연구를 해보니까 어떤 결론이 나오냐면 부동산 불패, 특히 대한민국의 부동산 불패를 잠재울 수 있는 것은 규제나 공급이나 이게 아니더라고요.
아니죠.
저희가 본 건 뭐가 있냐면 결국 경제 폭망밖에 없더라. 그러니까 일본이나 중국도 부동산 부양을 엄청나게 했거든요. 근데 결국 부동산이 완전히 박살이 났어요.
아, 맞아요.
일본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우리도 지금 부동산 부양을 하려고 막 여러 가지 부양책을 안 쓴다고 하지만 규제책 이후에는 반드시 부양책이 따라옵니다.
아, 맞아요.
근데 부양책을 쓰면 폭등하고 규제책을 쓰면 멈춰 있고 또 부양책을 쓰면 또 폭등하고, 그러니까 내려오려고 하면 올리고 계속 그러다 보니까 부양책을 썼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그건 맞아요. 네. 그렇죠. 가계부채 터지는 걸 막기 위해서 그렇죠.
예, 근데 그치. 부양책을 쓴다고 해서 계속 이게 불패냐?
아니죠. 터지죠. 더 크게 터지죠.
터진다는 겁니다.
나중에. 오래 갈수록.
예, 예,
근데 일본하고 중국은 터진 경위가 좀 달라요.
예,
일본은 그때도 가계대출을 막 해주고 뭐 시세보다 더 많이 가계대출 해주고 막 이래가지고 터진 거거든요. 일본은.
예.
일본은 그냥 자기가 터지는지도 모르고 죽은 거예요. 터진.
아,
근데 중국은 안 그래요.
예, 예,
시진핑이 우리가 지금 부동산 콘크리트 문화에 이렇게 몰빵하다가는 우리나라가 일본처럼 되면 이 인구가 먹고 살지를 못한다. 나라가 절단 날 것 같다.
음,
그러니까 시진핑이 부동산에 몰빵하는 걸 막기 시작한 거예요.
음,
막기 시작. 그래서 부동산이 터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본은 그냥 뭔지도 모르고 자기네들이 세계 최고인 줄 알고 하다가 터진 거고, 중국은 우리가 이렇게 아파트를 계속 몰빵하다가는 일본처럼 가면 우리나라는 완전히 망한다 해가지고 AI 쪽으로 돌리기 시작했잖아요.
음, 음,
그리고 부동산 시장이 떨어져도 방어를 안 했어요.
예, 음,
그러니까 헝다 같은 대규모, 그래서 우리나라 같으면 현대건설 같은데 막 부도가 나버렸단 말이에요.
예, 예,
부도를 나게 방치를 했다는 거죠.
예.
그걸 시진핑이 막았다가는 더 큰 문제가 생긴다는 걸 본인이 알고 있어요.
더 큰 문제 생기니까. 예,
본인이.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는 어떻게 할 거냐. 일본처럼 아, 잘났다고 내가 뭐 계속 오를 거로 생각하고 하다가 터질 거냐. 뭔지도 모르고 있다가 중국처럼 정부가 나서서 아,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음, 음, 음,
국가 백년 대계를 위해서 안 되겠다.
음,
정부가 막아서 터트릴 거냐. 중국처럼 하기는 굉장히 가슴이 아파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임기가 5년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아.
앞으로 대통령 임기를 한 15년, 20년 만들어야 돼. 중국처럼. 장기 집권하면 시진핑은 가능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5년뿐이 안 되잖아요. 5년.
그러니까 제도가 자꾸 바뀐다 이거죠.
아, 제도가 바뀌어. 다음에 정권이 또 바뀐다. 내가 이걸 손 잘못됐다가 인기를 잃으면 정권이 바뀌어버려요.
그러면 뭐 4년 연임제 이런 거 좋잖아요. 4년 담임, 4년 중임제, 연임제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정치적인 문제니까 또 다른 문제고, 문재인 정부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 부동산 정책 실패가 정권이 뺏긴 거잖아요.
그렇죠.
그거 안 뺏기려고 하다가는 나라가 절단난다. 그래서 아까 현재 임기가 5년뿐이 안 되더라도 대통령이 역사적인 평가를 받으려면 대통령이 나중에 역사적인 평가를 받는 게 중요하지, 당장 뭐 인기를 얻고 뭐 지지율이 얼마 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게 뭐 왜 그러냐면 제가 볼 때는 중간에 지방선거 있죠. 또 총선, 국회의원 선거 있죠.
정치 때문에 그런 거죠.
계속 선거 있다 보니까 뭔가를 계속 끌리니까 인기 부합하다 보니까 이게 뭐 포퓰리즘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막 나오는 거죠.
네. 아, 그렇죠. 인기를 끌어야 되니까.
예. 자, 그런데 지금 중국의 경우는 건설사나 이 시행사, 헝다나 뭐 비구이위안 이런
네, 중적그룹 같은 데 완전히 부도나 버렸잖아요.
완전히 이제 뭐 폭삭 망했죠. 네. 오히려 거기가 망하고 나니까 중국 부동산이 오히려 안정적이에요, 지금.
안정적이죠.
오히려.
대신 AI 쪽으로 집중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 돈이 이제 산업으로 들어간 거죠.
아, 맞아. 산업으로.
주택으로 안 가고 산업으로 간 거죠.
부동산은 아무도 안 가고.
근데 우리나라는 이거예요. 제가 우리 박사님께, 박사님, 저 6억 좀 빌려주세요. 그럼 뭐하게? 저 공장 설립하게요. 가 돼야 되는데, 근데 6억 빌려주세요.
아, 그러면 빌려줄 마음이 생기지.
뭐하게? 집 사게요. 그럼 집을 사면 갑자기 일자리가 늘어납니까? 안 늘어나죠.
안 늘어나죠. 이게 생산성이 하나도 없는 게 부동산이에요.
그러니까 그런데 자꾸 그런 데만 가계부채 대출이 늘어나다 보니까 나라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
어려워지죠.
자, 그런데 이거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중국은 그렇게 해서 지금 부동산이 망하는 거를 정부가 그냥 지켜봤단 말이에요.
네.
뭔가 해결책을 안 찾아줬어요.
망하게 놔둔 거지.
놔둔 거죠. 근데 우리는 계속 부양책을 써요. 특히 중소형 건설사들, 소형 건설사들은 그냥 부도야 지금.
부양책을 쓰지. 네.
지금 22년부터 계속 그래요. 해마다 100몇 군데씩, 200몇 군데씩 계속.
근데 큰 거는 살리잖아요.
예, 근데 뭐 현대건설, 뭐 큰 대기업의 건설사들 있지 않습니까?
네. 롯데 뭐 이런 건 살리잖아요.
예, 살리잖아요. 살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있냐면 대형 건설사들이 오히려 횡포를 부리는 경우가 있어요. 저 파주 쪽에 보니까 예를 든 거예요. 이건 제 추측입니다만 파주 쪽에 보니까 아파트 오피스텔 지은 그 브랜드가 있어요. 여기 보니까 이제 다 짓고 이제 입주를 이제 곧 할 거예요, 아마.
네.
근데 여기 보니까 한 3천억에서 3,500억 선을 공사비를 더 증액을 해달라는 거야.
네.
시공사에서 가만히 보니까 이 시행사가 한 5천억 정도가 남은 것 같아.
<laughs> 알지.
왜냐면 다 알잖아요. 감정평가시가 다 아실 거 아닙니까? 다 계산기 두들기면 얼마 남았다가 나와요.
알지.
뻔히 선수들끼리 하니까.
음.
얘가 5천억 남겼으니까 내가 3천억, 500억 정도, 3천억 정도 더 달라고 해도 얘가 안 주면 안 되겠네?
음.
야, 너 내놔.
음.
그러면 이 시행사는 그동안 냈던 이자 비용 뭐 다 해서 지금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막 전전긍긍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몇 년 동안 공들였던 걸 이익을 하나도 못 챙긴 채 대형 시공사만 이걸 안고 가져가는 횡포죠.
음. 횡포지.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건설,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봐요, 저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곧 입주를 시작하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그런 걸 제가 정보를 입수했어요. 한 3,500억인가를 시공비를 더 달라.
얼마 남은지 다 아니까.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 대기업들은 다 이런 식으로 해요. 대형 건설사들은.
예, 덩치 큰데 횡포죠.
횡포죠.
갑질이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모든 돈이 큰 기업으로만 몰리고 작은 데로는 번지지 않다 보니까.
지방 건설사도 막 부도나잖아요. 넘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우리가 정부 차원에서 뭔가 제도를 제대로 촘촘하게 만들어야 된다.
네. 중국처럼 제동을 걸어야 돼.
제동을 걸어야 되겠죠. 자, 왜냐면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이렇기 때문에 부동산 분양가가 점점 비싸진 겁니다.
아, 맞아요.
솔직히 이거 잡지 않으면 분양가 계속 올라가요. 왜? 뭐 공사 비용 올라간다, 인건비 올라간다, 뭐 땅값 올라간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때문에 공사비만 계속 올리는데 그 이익은 대형 시공사만 챙긴다.
그렇죠. 또 이익 챙기는 데는 따로 있죠.
예.
중국 같은 데도 막 이익을 챙기면서 건설사를 정부에서 보호해주고 하다가 이제 버린 거거든요.
예.
중국에 이번에 얼마 전에 뉴스를 보니까 아파트 단지 6개 동인가 7개 동을 고층 아파트를 폭발을 시키더라고요.
<laughs> 입주를 아무도 안 하니까 그냥.
아무도 입주를 안 하니까. 건물은 사용을 안 하면 무너지게 돼 있어요.
예.
사용을 안 하면은 이 부식이 빠르거든요.
아.
그래서 그게 무너지면 옆에 다른 먼 데 있는 아파트 단지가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폭파시키는 걸 봤어요.
어.
몇 개 단지를, 어마어마한 단지를.
예.
그래서 아, 우리나라도 앞으로 자꾸 공급 부족, 공급 부족 해가지고 때려짓는데 지방에 때려지어서 미분양된 게 얼마나 많아요.
예.
27,000채잖아요. 미분양이.
그렇죠.
이런 미분양이 이렇게 많은데, 그런데 자꾸 때려지어서 건설사의 이득만 챙기고 또 안 팔리면 정부에서 또 LH를 통해서 사준다.
예. 사주고. 예.
물론 뭐 감정을 통해 가지고 적은 가격으로 사주겠지만 사준다 하는 거, 이런 거는 지방에 과잉 공급돼 가지고 미분양된 거, 이거는 건설사 책임도 커요.
예. 또 이런 말씀 드리면 죄송한데 또 감정평가사 회장도 지내셨는데 제가 면전에서 이런 말씀 드리면 정말 죄송하지만 감정평가도 가끔 좀 엉터리도 있지 않습니까? 솔직히.
그런 거는 저는 본 적이 없어요.
<laughs> 거기까지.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감정평가를 의뢰하는 기관에서 보통 이제 시행사나 이런 데서 좀 잘 봐주세요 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아니, 당연히 그런 말은 하죠.
높게 받아서 대출을 많이 받아야 되니까.
아, 그런 말을 당연히 누구나 다 하죠. 내가 대출을 많이 받고 싶어 하니까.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감정사가 거기에 따라가면은 안 되는 거죠.
아, 올바른 감정사한테 만나면,
아니, 올바른 게 아니라 따라가는 걸 저는 못 봤어요. 저도 그래 본 적이 없고.
아이고, 그러니까 우리 서 박사님이야 그래 본 적이 없으니까 여태까지 지금 이렇게 딱 다니고 당당하게 어디가 다 어떤 얘기를 하실 수 있도록.
아니, 그럼요.
그럼요.
뭐 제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거의 없어요.
예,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은 좀 차이가 있지만 아무튼.
차이가 있어요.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그러면 이제 7월이면 이제 재산세를 내는 시기입니다.
네.
부동산세죠. 재산세를 내고 또 12월이 되면 종부세를 내야 됩니다. 지금 이것 때문에 좀 말이 많아요.
네.
종부세를 폐지하자는 얘기가 있고, 종부세가 너무 저렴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이제 종부세는 과거에 만든 징벌적 과세이기 때문에 부자들한테 많이 물리자 이런 징벌적 과세이기 때문에 종부세는 폐지해야 된다고 봐요.
예. 예.
대신 보편적인 재산세를 선진국 수준으로 실효세율을 높여야 된다고 봐요. 지금 선진국의 실효세율 같은 경우에 이제 미국 같은 데 보면은 보통 부동산 가격의 1% 정도 내거든요.
1%를 재산세로 냅니까?
네, 재산세 굉장히 많이 내죠. 우리나라의 한 10분의 1 내죠. 그 정도에서.
아, 열, 예.
어마어마하게 크게 내죠. 근데 미국은 이제 50개 주가 있기 때문에 주마다 재산세율이 다 틀려요.
아하.
그리고 카운티가 또 3천 몇 개가 있는데 주 안에 카운티별로 또 재산세율이 또 조금 조금 틀려요.
음,
물론 한 주에서 큰 차이는 안 나지만 다 틀려요, 세율이.
음.
근데 재산세율이 굉장히 높은 데는 뉴욕, 뉴저지죠.
아, 예.
2.49%인가 그래요.
예?
2.49%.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 강남 아파트를 30억이라고 가정을 하고 30억에 우리 지금 아크로 리버파크를 보니까 종부세 뭐 재산세 한 650만 원 뭐 이렇게 내요.
네.
뭐 경우에 따라 좀 차이가 있지만 그러면 미국이라고 하면 아까 1%라고 하면 30억이면 3천만 원을 해마다 내는 거고 지금 2.4%라는 얘기는
3천만 원 내죠, 연. 2.49면은 한 7천만 원, 8천만 원 내는 거죠.
해마다
해마다. 매년 내는 거죠.
와, 그렇게 많이 냅니까?
물론 미국의 그 가격은 미국도 공시지가가 있어요.
그렇죠.
전체 주에. 근데 공시지가 매기는 방법이 다 틀려요.
예.
다 틀리는데 미국도 공시지가에 2.49를 매긴다 이거지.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제일 싼 데는 어디냐? 하와이 0.28. 분석을 해보면은 재산세율이 낮은 데는 투기가 심하고 가격이 굉장히 폭등해요. 비싸요.
아, 재산세가 낮으면 투기가 심하다.
네. 근데 재산세율이 높은 데 보면은 막 2% 이상 되는 데 보면은 투기가 안 일어나요.
예.
가격이 이렇게 막 폭등하고 이러지 않아요. 왜냐하면 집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집 오르는 걸 겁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경우를 보면 재산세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부동산 가격이 안정되더라.
아, 반대로 우리
하와이처럼 재산세율이 굉장히 낮으니까 엄청나게 비싸요, 거기는.
예.
하와이는 본토보다 굉장히 비싸요. 그 콘도 조그만 것도 굉장히 비싸요.
네네.
그러니까 재산세율이 우리도 올릴 필요가 있다.
우리나라 서울 강남의 아파트를 제가 직접 우리 미국에 있는 부동산 사람들하고 다 이렇게 얘기를 해봤더니 LA 기준으로 그 교민이 많으니까 LA 기준에 우리 서울 강남 아파트가 4배 비싸요.
네. 네. 비싸요.
뉴욕보다도 2배, 3배 정도 비싸고.
소득 수준에 비례해서 그렇다는 거죠.
그렇죠. 예.
맞아요.
PIR 지수나 이런 걸 따져보면 오히려 뉴욕이나 LA가 거주 환경이 더 좋고 서울 집은 딱딱딱 붙은 콘크리트 아파트인데 가격이 너무 비싼 거죠.
그거는 맞아요. 네, 맞아요. 주거 환경이 또 틀리죠, 완전히.
예. 그러니까 사실 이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집을 살 때요, 참 편리하대요. 왜 편리하냐 물어봤더니 집을 안 보고 그냥 사면 된대요. 왜냐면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똑같으니까 성냥갑처럼 생겼으니까.
예. 그런데 이제 미국이나 뭐 유럽이나 다른 나라의 경우는 집을 다 가서 봐야 되는 거야.
집을 봐야죠, 무조건.
어떤 구조인지를 모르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그냥 뭐 어디 래미안, 어디 힐스테이트 똑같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재산세가 우리는 낮단 말이에요. 실효세율이 굉장히 낮아요.
예.
낮기 때문에 이제 강남의 고가 아파트들이 주민들이 단합해서 입주자 대표회라는 게 있잖아요.
예.
주민들 단합해가지고 아, 옆집이 30억이면 우리는 40억 가야 돼.
그렇죠.
그 이상 내려놓으면 안 돼.
그렇게들 얘기하지.
연합을 하잖아요.
예.
연합을. 그래가지고 계속 올리는 호가도 낮게 나오면 안 돼요.
예.
그 지역에 있는 중개업소가 버텨내지를 못해요.
그렇지.
낮게 호가를 내면 난리가 나지.
난리가 납니다, 난리가. 예.
자, 그러면은 이게 어디서부터 문제가 출발했느냐. 재산세 문제. 재산세가 굉장히 높다면 어때요? 미국처럼 실효세율이 1% 된다.
예.
그럼 아파트 입주자 대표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옆집은 30억인데 우리가 왜 40억이야? 우리는 20억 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자, 입주자 대표들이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그렇지.
재산세가 실효세율이 높으면 집값을 내리려고 노력하겠죠.
예.
내리려고.
아.
그런데 재산세가 뭐, 사실은 재산세가 너무 작아요.
우리나라가.
예, 너무 작아요. 이 작기 때문에 자꾸 분여해. 또 아파트 입주민 이런 데서 이렇게 올리려고 하는 걸 봤어요, 제가.
예. 예. 예.
그런 거 들어보셨죠?
아파트 가격을 자꾸 담합해서 올리잖아요.
예, 담합해서 올려요.
예.
올리는 걸 봤어요. 재산세가 실효세를 올려버리면 어떻게 하면 떨어뜨릴까?
예.
그러면 시세를 낮게 해야 되잖아요. 낮게, 낮게.
그렇지.
거기 사는 사람들은, 오래 살 사람들은 뭐 가격이 높으나 낮으나 상관없어요.
그렇죠.
다만 재산세가 높으면 부담이 되니까 집값을 자꾸 낮추려고 노력하겠죠. 그럼 공시가가 자꾸 낮아지겠죠.
아.
집값이 낮춰지면.
그렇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실효세를 올려야 된다. 부동산 투기를 막는 방법은 미국의 경우를 연구해 보니까 재산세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집값이 안정돼 있더라.
음. 아.
세율이 낮으면 집값이 굉장히 높고 올리려고 노력해요, 서로. 우리나라가 지금 그런 현상 아니에요.
맞아요.
어떻게 하면 집값을 올릴까?
박사님, 그러면 지금 박사님의 논리, 그 얘기가 제가 듣기에는 미국이 지금 그러고 있다니까.
그러고 있죠.
우리나라의 그 재산세를 얼마로 올리면 좋을까요? 몇 퍼센트?
1% 정도는 해야 된다고 봐요.
1%.
미국의 평균적인 요율이 한 1% 되거든요.
그러면 30억이 다르면 3천만 원.
3천만 원. 네.
10억이면 1,000만 원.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올리면 우리 같은 사람은 어떻게 살란 말이냐. 50억짜리 집 갖고 있는 사람이 말해요.
그렇게 말해요.
우리 같은,
딸랑 집 한 채 있는데 나 어떻게 살아라는 거냐?
네, 어떻게 살 거냐. 집값을 내리면 되지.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강남에 이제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많이 살잖아요. 그러니까 오래됐단 말이에요. 주택 보유하신 지가. 근데 만약에 재산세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이분들 아마 아파트 다 던질 거예요.
그럼요.
왜냐면 그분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나이 들어서 평생 이 집 한 채밖에 없는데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호가는 계속 올린단 말이죠. 근데 이분들이 이제 재산세를 낼 돈이 없으면 결국 가격을 내려서라도 팔아야 되니까. 그럼 오히려 가격이 좀 다운될 수도 있겠다라는 좀 생각이 제가 들었어요.
맞아요. 이제 미국의 예를 한번 들어보면 미국에도 300억, 400억짜리 또 1000억짜리 집 이런 집들이 있어요.
예.
또 몇백억짜리 집이 모여있는 동네들이 있어요. 뭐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 비버리힐스, 벨에어 이런 동네들이 있어요.
예. 예.
그런 동네는 집값을 더 올리려고 노력해요.
왜 그렇습니까?
거기 살고 있는 분들은 재산세를 1년에 몇 억씩 내요.
예.
캘리포니아는 1.25%거든요.
예.
지금 300억짜리만 해도 3억 내잖아요, 1년에.
와.
1년에 3억 내요.
예.
근데 그 3억이나 또 500억짜리는 5억 내는 거에 대해서 부담을 별로 안 가지. 부담을 별로 안 가진다기보다도 아무리 부자라도 돈 내는 건 싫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세금을 많이 내면은 소득 수준이 낮은 사람이 못 들어오잖아요. 방어 효과가 있잖아요.
오히려.
최고의 부자들이.
예.
물론 우리나라는 그 정도의 단지는 없어요.
예.
우리나라는 뭐 billionaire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예.
billionaire라는 건.
끼케야 한 동짜리 빌라 뭐 이런 거지 뭐.
네. 그러니까 1조 이상 되는 사람이 뭐 그렇게, 작년 통계 보니까 우리나라 1조 이상 있는 사람이 38명이더라고요.
예.
38명.
예.
근데 미국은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집값이 오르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초부자들 있잖아요.
반대로 그러면.
초부자들. 초부자들은 집값이 올라가는 거 원해요. 세금을 많이 내기 때문에. 그러면,
그 예전에 그러면 뭐 백인 우호주의 뭐 이럴 때도
아, 맞아요. 그런 영향도 커요.
예.
그래서 백인 동네 어디 가면은 예를 들어서 집을 70평, 80평 이하로는 못 짓게 아예 규제를 만. 그 주민들이 원해서 한 거예요.
워낙 비싸게 해야만이 다른 외부 사람들이 못 들어온다.
네, 비싸게. 네, 그리고 집값을 자꾸 올려요. 집값을 올리면은 거기 살고 있던 사람은 감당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은 떠나기 시작하잖아요.
예.
그런 초부자들이 사는 데는 그렇게 하라 이거지. 그렇다고 해서 미국의 일반 사람들이 그 초부자들을 욕하느냐? 욕 안 해요. 왜? 1년에 몇 억씩 재산세 내는 사람을 왜 욕해요?
아, 부자이기도 하지만 세금도 많이 내니까 인정하는구나.
인정하죠. 인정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집값이 올라가지고 재산세를 많이 내므로써 또 떳떳한 거예요. 나는 이만큼 재산세를 내고 여기 산다.
음, 음,
떳떳하잖아요. 그리고 감당 능력 안 되는 사람은 떠나잖아요.
예,
근데 우리나라는 재산세가 너무 낮으니까 일반 사람들이 아, 저기 사는 사람들은 세금을 너무 적게 낸다.
음. 아, 아,
상실감을 느껴요. 상실감을 느끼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도 재산세 실효세율을 1% 정도 올려야 돼요.
아, 1%로 재산세를 올리면 저항이 있지 않을까요?
아, 저항은 있는데 조세의 재편을 해야 돼요.
예,
보유세만 그렇게 올리면 안 되죠.
그럼요.
취등록세, 양도소득세, 상속세, 증여세를 대폭 낮춰야 돼요. 다시 말해서 세제의 재편, 전체적인 세금은 크게 안 올라가게 만드는 거죠.
반대. 음, 음,
그러니까 재산세만 올리면은 그거는 말이 안 되죠. 그거는 공산주의죠.
음.
세제의 재편을 하자 이거.
지금 올해 이번 정부에서 그 나오는 얘기 들어보니까 세금 관련은 안 건드리겠다 얘기를 했어요. 당분간 세금 관련 얘기를 안 하겠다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저는 그 이야기를 이재명 정부의 후보 시절에도 한 걸 봤는데 그거는
예.